월트 디즈니의 첫 번째 공주이자 영화 역사상 최초의 장편 애니메이션 주인공 백설공주의 실사 영화 예고편이 공개됐습니다. 이번 예고편은 공식 채널에 올라온 지 단 이틀 만에 무려 오백육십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번 영화 백설공주 예고편을 분석해보면서 그동안 어떤 논란이 있었는지, 국내외 반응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백설공주의 실사 영화 제작 소식이 전해지면서 가장 크게 떠오른 논란은 아무래도 캐스팅 부분이죠. 원작 백설공주에서는 눈처럼 하얀 피부와 피처럼 붉은 입술이 강조되어 백설공주, 영어로 스노우 화이트라는 이름이 탄생했지만 실사 영화에서는 라틴계 배우 레이첼 지글러가 주인공으로 캐스팅되면서 원작과의 싱크로율과 맞지 않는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물론 레이첼 지글러가 노래와 연기 부분에서 뛰어난 재능을 보여왔기 때문에 그녀의 연기와 가창력으로 이 싱크로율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 거라는 긍정적인 의견도 적지 않더라고요. 실제로 레이첼 지글러는 열일곱 살 때 스티븐 스필버그의 뮤지컬 영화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공개 오디션에서 삼만여 명의 경쟁자를 꺾고 주인공으로 발탁됐는데요. 이 작품으로 제칠십구 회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예고편을 보면 원작 애니메이션의 대표곡인
Whistle While You Work를 부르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가창력이 상당해 확실히 눈길을 끌더라고요.
그러나 이 뜨거운 감자를 식히기엔 아쉬운 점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우선 예고편을 봤을 때 주연이 조연보다 존재감이 약한 느낌이더라고요. 백설공주의 빌런인 왕비 이블퀸이 더 눈길이 간달까요?
이블퀸은 백설공주의 계모로 백설공주의 미모에 질투하여 그를 해치려는 인물이잖아요.
그런데 공주보다 왕비가 더 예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왕비가 백설공주의 미모를 질투한다는 이 설정을 스토리로 설득력 있게 풀어나갈 수 있을지가 애매하더라고요. 왕비의 시그니처 대사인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이 물음도 왕비요 하고 끝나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느낌인 거죠. 실제로 댓글 반응도 왕비의 거울이 고장난 것 같다, 세계관 붕괴다 라는 말들이 많습니다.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왕비 역은 원더우먼과 분노의 질주 시리즈로 유명한 갤 가돗이거든요. 할리우드에서도 아름다운 미모로 유명한 배우죠. 차라리 왕비가 백설공주에게 질투하는 설정을 빼는 게 영화의 흥행면에서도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원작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일곱 난쟁이도 논란의 대상이었죠. 원작에서는 난쟁이들이 신체적 특징을 강조하는 방식으로 묘사됐는데
배우 피터 딘클리지는
백설공주도 원작과 다르게 유색인종으로 바꿨으면서 왜 난쟁이들은 그대로 두냐며 이 부분을 두고 시대 역행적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죠. 이러한 비판에 반응하여 디즈니는 실사 영화에서 난쟁이 캐릭터를 신비한 생명체로 바꾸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지난해 포착된 촬영 현장 사진을 보면 난쟁이들로 보이는 캐릭터들의 신장, 인종, 성별이 모두 다른 모습입니다. 또 이를 보고 일각에서는 적당히 하라는 반응이 나왔죠. 디즈니도 쏟아지는 피드백을 감당하느라 꽤 힘든 시간을 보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결국 예고편에선 최종적으로 씨지를 사용해 원작과 유사한 캐릭터가 된 모습이죠.
예고편에서 느껴지는 전체적인 분위기는 상당히 어둡습니다. 노을이 진 배경과 어두운 장면들이 주를 이뤄서 백설공주가 더 어둡고 왕비가 더 하얗게 보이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본편을 봐야 알겠지만 실사영화 인어공주에서도 바다를 무서운 심해처럼 표현해서 극장에 있는 아이들이 울음을 터뜨리기도 했잖아요. 그 정도는 아닐 거라 생각은 하지만 약간의 우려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우려할 부분만 있는 건 아닙니다. 예고편을 봤을 땐 전체적으로 잘 뽑혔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영화의 판타지적인 요소들이 현실감 있게 구현된 것 같아요. 마법의 거울이나 숲속의 분위기가 동화의 매력을 잘 살리기도 했고요. 찾아보니 테스 시사회에서도 영화 알라딘과 비슷한 점수를 받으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더라고요. 또 오백 일의 썸머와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로 유명한 마크 웹 감독이 연출을 맡고 바비와 작은 아씨들로 각본과 연출 능력을 인정받은 그레타 거윅이 각본을 맡았으니까요. 기대를 걸만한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실사 영화에서는 백설공주가 원작과 달리 더 주체적이고 강인한 캐릭터로 그려질 예정이며 왕비와의 관계도 복잡하게 다뤄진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왕자의 역할이 삭제되며 새로운 조력자가 등장하는데요. 아마 이 인물인 것 같죠? 실제로 레이첼 지글러는 공주이면서 동시에 히어로일 수 있다라고 말하며 새로운 백설공주의 모습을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We absolutely wrote a Snow White. She's gonna be safe with the prince, and she's not gonna be dreaming about true love.
이뿐만 아니라 레이첼 지글러는 몇몇 인터뷰에서
백설공주 원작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을 밝혀왔는데요.
예를 들어 그녀는 원작 애니메이션이 무서웠다며 다시 보고 싶지 않다고 말하거나 왕자가 스토커 같다라는 식의 발언을 했습니다.
I was scared of the original cartoon. I think I watched it once and then I never picked it up again.
이로 인해 원작 팬들 사이에서는 그녀가 백설공주라는 캐릭터에 대한
존중이 부족하다는 비판이 일었습니다.
또한 지글러는 트위터에 백설공주 연기를 위해 피부를 표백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해 일부 사람들로부터 인종적 감수성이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번 영화는 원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에 개봉될 예정이었는데요. 개봉이 미뤄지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로 개봉 확정을 발표했죠. 아무래도 재촬영한 게 영향을 받은 것 같은데 이 재촬영도 말이 많습니다. 이번 실사 영화 백설공주의 제작비는 초기에는 약 이억 구백만 달러, 한화로 약 이천구백억 원으로 보도가 되었는데요. 추가 촬영이 진행되면서 제작비가 더욱 증가하며 현재는 약 삼억 삼천만 달러, 한화로 약 사천오백칠십칠억 원까지 상승한 상태라고 합니다. 제작비의 상승은 영화의 완성도에 대한 기대와 함께 디즈니 내부에서도 여러 논란과 혼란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특히 삼억 삼천만 달러의 제작비는 디즈니 영화에서도 상당히 높은 수준에 속하거든요. 엄청난 제작비를 투입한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약 삼억 오천육백만 달러이니 이번 백설공주의 제작비 또한 디즈니 영화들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해당합니다. 기대와 우려 속 공개된 백설공주 예고편과 함께 지금까지 논란된 것들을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과연 이 많은 비판들을 극복하고 흥행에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영화 백설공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